자, 오늘 또 경기에 앞서서 시구와 또 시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오늘은 또 걸그룹 오마이걸의 두 멤버, 아, 비니 씨와 시타 씨가, 아, 비니 씨와 효정 씨가 아, 시구와 시타를 이어가겠습니다. 네, 칠 인조 걸그룹인데요. 오늘은 이제 시구와 시타를 위해서 어, 비니 씨와 또 효정 씨 이제 두 분이 경기장을 또 찾았습니다. 경기 전에 뭐 열심히 또 연습을 <laughs> 하고 있었는데 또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요.
네.
시구는 어, 지금 보고 계신 비니 씨가 맡아주겠고요. 또 시타는 효정 씨가 해주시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연습 많이 했는데요.
네. 네.
약간 좀 제구가 좀 많이 흔들렸어요. 네.
네. 힘이 좀 부족합니다만 폼은 예뻤고 그래도 패대기는 안 쳤잖아요.
네. 폼은 예뻤어요.
<laughs>
<laughs> 자, 오마이걸의 비니 씨와 효정 씨가 시구와 시타를 해주셨습니다.